나가려면 어떻게, 아, 일로 나가야 되는구나.
그래서 봐, 어, 이거 레고랜드인가?
어, 레고랜드인가 봐. 어, 이쁘다.
야. 어, 그러네.
어, 이쁘다.
나 이따가 여기 들려야겠다.
어, 어. 이- 나 여기서 나중에 사진 찍어줘?
어, 야, 지금 찍어줄게.
안 돼. 먹고 가자.
아, 밥 먹고 먹고 가자.
어디?
여기, 여기, 여기.
아,
엠앤엠, 아, 엠앤엠 여기 있네.
어. 아, 그러네.
너무 귀여워. 저 움직이는 것 봐. 아, 치스.
셰셰. 와.
아, 나 이거 저거 다 우리 집인 줄 알았어.
나도 <laughs> 순간 되게 좋아했어.
야, 이거 맛있겠다. 이게 샤오롱바오.
맛있어?
응. 어! 어! 아, 물을 안 주는구나.
어!
응.
장난 아니야, 육즙. 어! 내 육즙!
장난 아니야. 장난 아니야. 음, 이것도 맛있어.
맛있다.
이것도 맛있어. 어, 만두 국물이 되게 깔끔해. 오, 맛있지?
음, 진짜 깔끔해.
국물 되게 깔끔하지?
아, 이걸로 퍼야 되겠다. 여기! 아! 진짜 현금 별로 안 쓰겠다.
어. 셰시에.
맛있어?
내가 먹었던 그 맛이야.
아.
어, 그래서 예은이 인사하고 있는 것 봐.
어디? 나 조카 선물 사가야 돼. <laughs> 예쁘다.
이런 거 얼마가 사백, 어우, 비싸. 그 육만 원 돈 하는 거야.
사백? 얼마야? 한 육백?
가격이 안 써있어. 아, 아니야, 아니야. 백구십구 위안. 야, 이거 싸네. 이게 더 싸다. 한 삼, 사백 돈 하는 건데?
말도 안 돼. 아까 그거 사백 잘못 본 거 아니야, 그러면?
장난 아니야.
우와!
와. 야, 근데 초콜릿 너무 비싸다.
비싸네, 진짜.
어. 여기 초콜릿이 비싸. 세 개 사면 하나 준대.
이것도 다 레고로 만든 거야.
응, 응.
귀엽지?
我说你坐车这里，慢慢去给你结账好不好？你再告诉我三个字。
생각보다 귀여운 게 많아.
그러니까 그 잡화 파는 데인 거지?
어, 전 이걸 살 겁니다. 단돈 십. 얼마야?
이것도 십일까?
아니, 이십. 아, 사십이네.
아, 비싸. 사십. 이거 하나 사줘야겠다.
아, 그것도 사는 거야? 아니, 가방 있어?
쇼핑백 넣어주겠지. 아, 이것도 쇼핑백 돈 받더라.
어, 맞아. 아, 이쁘다.
자,
자,
우리 여행 위해.
아,
뭐, 뭐, 뭐. 우리 여행 위해.
아, 우리 여행을 위해.
아, 너무 이쁘다.
북유럽 같아. 안 가봤지. 야, 저 뭐지? 위에 샹그리라도 있고. 와, 씨, 끝내주네. 샹그릴라 호텔도 있네.
아, 너무 이쁘다.
진짜 좋다.
어, 진짜 이쁘다.
와, 대박이네. 모자 쓰니까 하나도 안 추워. 너 모자 있어?
나도 모자 있지.